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에게 아주 유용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내년부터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세금을 신고해야 되죠. 근데 최근에 가상자산 과세 일 년 유예 법안이 발의됐다는 희망적인 소식이 들리는데요. 하지만 아직 발의 단계라서 희망을 가지기에는 시기상조인 듯 하고요. 발의 후에 최소 열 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찬성이 있어야 하고 제출 후 국회의장이 서류를 승인해야지만 법적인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기존에 예정 중인 가상화폐 세금안을 살펴볼까요? 매년 오월 전년도 투자 수익을 국세청에 신고해야만 하고요. 세금 신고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신고를 해야 됩니다. 내년에 신고를 해야 한다고 하면 지금 갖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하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일단 정부는 암호화폐 거래 차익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 연 이백오십만 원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과세한다고 밝혔죠. 지방세를 더하면 실제로는 이십이 퍼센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반적으로 복권 당첨금과 같은 우발적인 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하는데 주식 매매와 같이 반복적인 매매가 발생하는 가상자산 거래에 왜 기타 소득을 적용하는 것인지 이해가 정말 안 되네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소득 규모를 정할 가상자산 취득가액 기준인데요. 이번 연도 십이월 삼십일일 시가와 가상자산 취득가액 중 큰 금액으로 설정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도에 비트코인을 백만 원에 매수를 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비트코인 시가가 천만 원이라고 하면 비트코인의 취득가액은 천만 원으로 설정이 되는 것이죠. 자, 보시면 비트코인을 투자해 백만 원을 벌었다. 그럼 이백오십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겠죠. 자, 다음은 천만 원을 벌었다면 기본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칠백오십만 원이 수익이겠죠. 칠백오십만 원에서 거래 수수료와 부대 비용을 제외한 비용의 이십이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됩니다. 그럼 거래 수수료 비용을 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내야 할 세금은 백육십오만 원이 되겠죠. 자, 다음은 이천십팔 년도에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매도하지 않고 계속 보유 중이라면 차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세금을 낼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매도를 하게 되면 과세를 해야 됩니다. 과거에 암호화폐를 얼마에 샀는지 증명하지 못한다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시가 기준으로 취득가액이 산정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자, 국내 거래소를 사용하지 않고 해외 거래소에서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외 거래소를 이용한 사용자들은 직접 차익을 계산해서 국세청에 신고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외 거래소에 보유한 암호화폐 가치가 매달 말일을 기준으로 오억 원이 넘는다면 국세청에 해외 금융계좌 보유 사실을 신고해야 된다고 하네요. 납세 의무를 위반할 시 이십 퍼센트의 가산세를 추가적으로 내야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채굴기를 구입해서 채굴을 했을 때입니다. 채굴기 구입이나 대여 비용 또는 전기료 등등 채굴에 들어간 비용을 취득가액으로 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채굴기를 사백만 원 주고 구입해서 전기료가 백만 원이 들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렇게 비트코인 한 개를 채굴해서 천만 원에 매도를 했다고 하면 천만 원에서 채굴기 값과 전기료 값을 합한 오백만 원을 빼면 오백만 원이 되겠죠. 그럼 오백만 원에서 기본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이백오십만 원이 수익이 되겠네요. 그럼 수익 이백오십만 원에 이십이 퍼센트, 즉 오십오만 원의 세금을 내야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물품을 바로 결제를 했을 때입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과 물품을 물물 교환한 것으로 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 비트코인으로 자동차를 산다고 가정해 봅시다. 비트코인을 삼천만 원 할 때 구입해서 비트코인 시세가 육천만 원이 됐다고 가정해보면 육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구입해서 양도차익 가격은 삼천만 원이 되겠죠. 여기서 기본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하면 이천칠백오십만 원이 되네요. 여기서 이십이 퍼센트면 내야 할 세금은 육백오만 원이 되겠네요. 확실히 양도차익이 크다 보니 내야 할 세금도 굉장히 크네요. 현재 예정 중인 가상화폐 세금안이었고요. 여기서 과세유예 법안이 적용된다고 하면 주식 양도세와 마찬가지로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류되며 소득공제 금액을 이백오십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대폭 확대가 됩니다. 또한 과세 시점을 내년 일월에서 이듬해인 이천이십삼 년으로 일 년간 유예가 되는 것이죠. 세금 문제가 코앞으로 다가올수록 우리 코슈분들은 현명하게 준비를 다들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들 미리 구매해서 준비하고 계시죠? 앞서 나가시는 분들은 벌써 증여까지 끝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레저나노 X 사용법과 자세한 내용, 그리고 증여 부분은 영상으로 한번 다루겠습니다. 당연히 소득이 있으면 세금을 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상화폐를 자산으로 인정하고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정적인 틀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죠. 충분한 시간을 갖고 보다 철저히 준비해서 가상화폐 투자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안을 내야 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코인 이슈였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